안녕하세요 여러분, 슬아플래너 수플스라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결혼준비하기 십육 탄 코디네이터에 대해서 얘기해 볼 예정이에요. 코디네이터는 결혼식을 하나의 쇼라고 생각했을 때 뭔가 피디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이 코디네이터를 결정을 하실 때에는 정말 프로, 전문가를 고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친한 친구에게 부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리고 어떤 분들의 도움이 필요한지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함께 가시죠. 제가 결혼식 당일에 도와주시는 분들이 한 몇 분 정도 필요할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결혼식 당일에는 굉장히 바쁘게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저처럼 이렇게 소수 인원으로 하셨다가는 굉장히 너무 타이트하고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한 어느 정도 돼야 넉넉할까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요. 먼저 코디네이터 한 명, 이분은 정말 총괄이에요. 정말 총괄적으로 지금 뭘 해야 되고 뭐가 들어가야 되고 지금 뭘 정리해야 되고 이거를 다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데코팀이 한 여덟 명에서 열 명 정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결혼식을 준비하는 시간이 얼마나 되냐에 따라 다를 것 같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딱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두 시간이었는데 다섯 명이서 다 데코를 하려고 하니까 너무 타이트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데코를 하고 싶었던 부분에 못했던 것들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만약 주변에 도와줄 수 있는 분들이 좀 계시다면 한 여덟 명에서 열 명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안내 두 명, 안내 두 명이라는 거는 일단 또 하객분들이 이렇게 오시면은 아, 이쪽으로 가시면 된다라고 좀 안내해주는 그런 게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안내해주는 언니들이 안내만 하는 게 아니라 저 결혼식 입장에 보면 옆에서 이렇게 문을 열어주는 <laughs> 역할을 했거든요. 그런 것처럼 한 여러분 옆에서 딱 필요한 걸 도와줄 수 있는 분들, 그런 안내, 가벼운 안내 같은 거 해줄 수 있는 분들이 한 두 명 정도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디제이를 따로 섭외하지 않았다면 음악을 틀어주는 사람 한 명, 디제이. 근데 디제이는 한 두 명까지 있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넉넉하다면, 사람이 넉넉하다면 디제이도 한 두 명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리셉션 때 엠씨를 볼 친구 한 명, 그리고 축의금을 받아줄 친구들 한 두세 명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계산을 해보니까
코디네이터 한 명, 데코팀 최대 열 명이라고 열한 명, 안내 두 명, 열두 명, 디제이 열셋, 엠씨 열넷.
축의금 셋 해서 열일곱 명, 여러분들의 결혼식을 도와줄 친구들이 한 최대 열일곱 명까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사람들한테 도와달라는 말을 잘 하질 못해요. 그리고 성격이 그냥 내가 다 하고 말지, 어, 내가 그냥 더 꼼꼼하게 하지, 하고 말지라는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결혼식을 준비할 때 주변 친구들이 아, 뭐 도와줄 거 있어? 라고 많이 물어봤는데 아니 괜찮아, 할 수 있어, 괜찮아 이렇게 다 거절을 했었어요. 근데 이게 결혼식 당일이 되니까 이게 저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저는 이제 결혼식 당일날 신부다 보니까 제가 드레스를 끌고서 막 이래라 저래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미국 문화에서는 결혼식 날 신부가 막 자기 맘대로 안 되는 걸 막 짜증나고 하고 그러면은 그걸 뭐라 그러더라? bridezilla-라던가? <laughs> 여튼 좀 안 좋은 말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결혼식 당일에는 좀 이렇게 좀 가만히 계시는 것도 괜찮고요. 혹시 주변에서 누가 도와줄까라고 물어본다면 거절하지 마시고 아, 이것 좀 도와줄 수 있어? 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도와줄까라고 물어봤다는 건 도와줄 마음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물어본 거잖아요. 그냥 인사치레로 물어본 건 아니기 때문에 만약 누가 도와준다라고 한다면 아, 괜찮아요 라고 거절하지 말고 꼭 붙잡으세요. <laughs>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꼭 붙잡고 꼭 그리고 뭐 누가 도와줄까라고 물어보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좋은 날이기 때문에 이렇게 부탁을 하면 분명히 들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냥 부탁만 하고 그냥 아, 모르는 척 할 건 아니니까 최대한 주변에 도움을 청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안 그러면 저처럼 결혼식 당일에도 드레스 끌고 막 땀내면서 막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최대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도움을 받자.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결혼식이 그분들 덕분에 되게 잘 마무리가 되잖아요. 그러면 어, 고마워 뭐 이런 말로 끝내는 것도 좋지만 끝나고 나서는 가벼운 선물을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코디네이터, 여러분들의 결혼을 총괄해서 도와준 코디네이터한테는 좀 이렇게 다른 분들보다 좀 크게 선물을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다른 분들은 기프트 카드라도, 어, 스타벅스 이십 불 카드라도 챙겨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분명히 뭐 도와주시는 분들도 뭘 바라고 도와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인사잖아요. 그래서 도와줘서 고맙다 이러고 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손편지라도, 손편지라도 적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오늘 간단하게 여러분들의 결혼식을 도와줄 분들 그리고 코디네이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전 저의 결혼준비 시리즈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다 제가 이전에 <laughs> 얘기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코디네이터가 그래서 뭐라는 거지? 라고 이렇게 헷갈리신다면 이전 편들을 좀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혹시나 주변에 도움을 요청할 분들이 없다면은 그냥 전문 코디네이터를 고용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계약한 웨딩 베뉴에 혹시 코디네이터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는지, 그리고 비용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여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결혼식이 시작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체크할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예정이에요. 어떤 준비물들을 다 챙기셔야 되는지, 뭘 놓치시면 안 되는지, 또 뭐 그 영상이 그렇게 길 것 같진 않지만 간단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결혼 준비 화이팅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